이번 시간엔 최근 다시 한번 강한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고려아연의 주가 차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개별적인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번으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트는 2026년 1월 19일 기준 고려아연의 일봉 흐름입니다. 오늘 기준 시가는 163만 7천원, 고가는 168만 6천원, 저가는 151만 7천원, 종가는 159만 8천원으로 전일 대비 13,000원 상승 0.82%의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하단 거래량은 9만 505 주 최근 5일간 평균 거래량을 상회하며 상승 에너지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주가가 가장 최근 저점이었던 1월 초에 115만 6천원 부근에서 바닥을 찍고 정확하게 3거래일 만에 약 38% 가까운 급등이 나왔고 오늘도 이를 이어가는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중요한 건 이전에 단기 고점인 142만 8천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매물대가 해소되었고 시장 수급과 심리 모두 우상향으로 바뀌었다는 강한 시그널이죠. 차트상에서 기술적인 흐름을 봐도 상승 흐름이 단단히 구축됐다는 것이 보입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5일선과 21선이 모두 상방을 향하고 있고 최근 3거래일 연속으로 장대 양봉이 출현하며 단기 상승 추세가 명확히 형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더해 2025년 12월 18일 기록된 191만 4천원의 최고점 대비 현재는 16.51% 낮은 위치지만 지금 흐름을 보면은 해당 고점을 재차 돌파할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에 해당 구간에서 매도했던 물량들이 다시 유입되며 눌림목에서의 매수세가 뚜렷하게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현재 가격인 159만 8천원 부근은 단기 박스권 상단 저항을 돌파한 자리로 만약 여기서 며칠만 더 버텨주고 강한 캔들이 하나 더 추가된다면 다시 한번 170만원 돌파, 그리고 전고점인 191만 4천원 재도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즉 지금은 그냥 지켜보기엔 아까운 위치, 그리고 새로운 흐름의 출발점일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보유 중인 분들은 수익 확대 전략을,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인 분들은 분할 접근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죠. 이 타이밍에서 중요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종목 진입과 익절 전략까지 1대1로 맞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상승 여력이 크다는 점입니다. 고려아연은 아연, 연, 금, 은, 인듐 등 다양한 비철금속을 기반으로 하는 종합자원기업으로 글로벌 원자재 가격 상승과 맞물려 추가 실적 개선 기대감까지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말부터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서 금속 자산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비철금속 관련주 중에서도 가장 강한 주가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 바로 고려아연입니다. 그 흐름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기업 펀더멘털과 수급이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이 아닌 중기 시세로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캔들 패턴을 보면은 오늘은 윗꼬리가 다소 있는 캔들이지만 이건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는 해석이지 하락 전환의 신호는 아닙니다.
오히려 윗꼬리 매물조차 받쳐줄 수 있는 매수 대기 수요가 존재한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지켜볼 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1차 지지 라인은 152만 8천원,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강한 추세 유지 가능성이 높습니다. 2차 지지선은 142만 8천원, 이 자리는 이전 매물대와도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탈 여부에 따라 강약 조절이 들어올 수 있죠. 상단 목표가는 단기 170만 원, 중기 192만 4천원, 그리고 이를 돌파할 경우 202만 원대까지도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 고점이 아니라 재진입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수익을 노리기에 너무 늦은 것도 너무 이른 것도 아닌 지금 이 자리 타이밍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선 매수 전략과 보유 전략 모두 명확하게 세워야 합니다. 지금은 이 종목의 흐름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그 판단이 애매하거나 아직 확신이 없으시다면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로 간단하게 상담 남겨주시면 됩니다. 보유자의 입장에서도 신규 진입자의 입장에서도 지금 시점은 전략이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투자 방식 그리고 앞으로의 계좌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시장 흐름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장에서 나는 왜 수익을 못 낼까? 왜 시장은 오르는 것 같은데 내 종목은 그대로일까? 왜 급등주는 항상 내가 모르는 사이에 먼저 날아가 버릴까? 이런 고민들. 여러분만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 한 장이 바로 그 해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 이 말은 결코 가벼운 문구가 아닙니다. 실제로 시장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계좌는 제자리거나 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여러분이 이 빠른 시장에서 누구보다 앞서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여러분이 시장을 읽어낼 수 있는가, 세력이 움직이는 타이밍을 포착할 수 있는가, 급등 흐름에 초입해서 진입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가 수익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지금 그 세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보고 계십니다. 이미지에서 강조된 번호가 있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 이 두 글자. 여러분은 지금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시장 변화 속에서 가장 빠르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실전 시스템을 보고 계십니다. 이 시스템은 여러분이 혼자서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속도로 시장을 분석하고 세력 매집 흐름을 읽어내고 급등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왜 이런 시스템이 필요할까요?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예전과 완전히 다릅니다. 5년 전, 10년 전의 방식으로는 절대 수익을 낼 수 없는 구조입니다. AI 알고리즘, 초단타 매매, 기관 자동 매매, 해외 수급 변화, 글로벌 변동성, 즉 시장 전체가 속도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 차트를 보고 종목을 찾고 뉴스 해석하고 매매 타이밍 잡고, 이건 사실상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대부분 하는 매매 패턴이 이렇습니다. 뉴스 보고 진입, 고점에서 물림, 조정 오면 패닉, 손절, 다음 종목 탐색, 또 똑같은 패턴 반복. 왜 이렇게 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정보가 늦고 진입 타점이 늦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부분을 해결해 주는 것이 010-9959-6611 급등 문자 시스템입니다. 이 문자 하나를 보내면은 여러분은 더 이상 늦은 정보를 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시장 핵심 시그널을 받게 됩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시장 속도보다 빠른 분석. 둘째, 세력 매집 타이밍 포착. 셋째, 급등 초입 진입 타점 제공. 예를 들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급등주는 언제 움직일까요? 여러분이 보는 순간? 아닙니다. 뉴스에 나오기 직전? 아니요, 그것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세력이 이미 매집하고 올라타는 순간입니다. 세력은 절대로 차트에 나 지금 매수한다 라고 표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흔적은 반드시 남습니다. 특정 거래량 패턴, 특정 캔들 조합, 특정 구간에서의 호가 움직임, 그리고 기관 외국인의 비중 변화까지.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세력의 움직임을 충분히 읽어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걸 여러분이 혼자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걸 공부하는데 몇 달, 몇 년을 쓰는 동안 시장은 이미 수십 번 기회를 지나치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여러분은 그 결과만 받아서 바로 대응하면 되는 시스템을 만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급등 초입 타점 제공입니다. 급등주는 절대 아무 자리에서나 들어가면 안 됩니다. 특정 구간에서만 진입해야 합니다. 그 구간은 아래와 같습니다. 세력 매집, 마무리 구간, 거래량 초기 폭발 구간, 저항선 돌파, 직전 구간, 장중 패턴 전환 시점, 수급 방향이 확정되는 순간, 이 다섯 가지 조건이 완성되는 순간 바로 급등 초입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이 구간을 절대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전문가와 시스템은 그 구간을 정확히 포착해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이 잡히는 순간 여러분에게 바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더 이상 내가 맞게 들어가는 걸까? 혹시 지금 들어가면 위험한가? 이 종목이 왜 움직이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시간 분석, 타점 제공 시스템은 여러분이 고민하기도 전에 이미 시장의 흐름을 해석해 전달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빠르게 변하는 시장에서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바로 정확한 방향성입니다. 시장은 매일 급등주가 나옵니다. 문제는 그 수십 개 중 어떤 종목이 진짜 수익을 줄 종목인지, 어떤 종목은 세력이 아닌 단기 개미 수급인지, 어떤 종목이 다음 파동을 만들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종목을 피해야 하는지, 이걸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 판단을 대신해 드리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이 보신 이미지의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 내는 방법은 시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것, 그리고 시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방법은 단 하나, 실시간 정보를 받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두 글자는 단순한 문자 메시지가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까지 반복했던 시행착오를 끝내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시장을 대응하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원하는 건 큰 욕심도 고난도 기술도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과 빠른 정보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에 머물러 있다는 건 변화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행동하시면 됩니다. 오랫동안 불안했던 매매, 지속되지 않았던 수익, 뒤늦게만 알게 되었던 급등주들, 이 모든 흐름을 바꿀 단 하나의 행동. 급등, 문자 전송, 지금 바로 보내십시오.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지는 첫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